도정 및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의 건을 상정합니다.
존경하는 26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도 출신 이선희 의원입니다. 먼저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관련 질문드리겠습니다. 요즘 본 의원은 대구 경북 행정통합과 관련하여 도민들의 전화를 정말 많이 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 앞으로 어떻게 되어가는 건가? 단순히 궁금하다는 내용부터 경북의 미래를 걱정하시는 전화까지 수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지난 1981년 7월 대구가 직할시로 승격되면서 경상북도에서 분리됐고 이후 지역 발전을 위해 서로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대구 경북은 민선 7기 들어 수도권 중심의 발전에 대응하여 대구 경북이 다시 도약하기 위한 중요한 전략적 수단으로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지난 2019년부터 경북에서 주도적으로 추진하여 왔습니다. 2020년 1월에 대구 경북연구원 행정통합연구단을 발족시켰고 그해 9월에는 대구 경북 행정통합 공론화위원회가 출범했으며 2021년 1월과 4월에는 경북도민 대구시민 온라인 토론회 여론조사 등이 이루어졌고 공론화위원회에서 대구 경북 행정통합 기본계획안과 법률안까지 마련되기도 하였습니다. 게다가 2022년 4월 대구 경북 행정통합 시도민 공론결과 보고회를 통해 행정통합을 중장기 과제로 전환하여 추진 동력을 확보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던 걸로 본 의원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 경북은 긴 시간 동안 통합을 위해 여러 고민과 검토 그리고 수많은 인고의 과정을 거쳐왔지요. 하지만 민선 8기 홍준표 대구시장님의 취임 후 반대에 부딪히며 추진에 난항을 겪고 무산되었습니다. 먼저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수도권 집중을 막기 위해서 행정통합을 한다. 나는 그게 난센스 중에 난센스라고 봅니다. 왜 현실적인 문제는 생각 안 하고 일부 언론에서 부추기니까 행정통합하겠다고 나서는 게 얼마나 그게 무책임하고 현실적인 대안이 아닌가. 그걸 생각해 보지도 않았어요. 현실적으로 되지도 않은 행정통합을 하려고 내놓고 엉뚱한 짓을 왜 하느냐 이게. 인구가 국력인 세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대구 경북을 통합해서 대구광역시로 하고 대구 경북이 각각 발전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고 좋지 않느냐.
불과 2년의 시간인데 홍준표 대구시장님의 극명한 입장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사님, 대구시장님발 대구 경북 통합 발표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계속 두 분께서 물밑 논의가 되셨던 겁니까? 아니면 대구시장님께서 그동안은 반대하셨지만 지사님의 제안을 받아들이신 겁니까? 지사님께서 꾸준히 설득하신 겁니까? 발표 장소나 시점, 형태 등을 볼 때 두 분이서 어떻게 의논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으나 대구시가 주도권을 가진 것처럼 여겨지고 흡수 통합 여론으로 도민들은 물론이고 도의회에서도 많은 우려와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4일 지사님을 포함하여 대구시장, 행안부 장관, 지방시대위원장이 모인 사자회동에서는 정부 차원의 공동추진단도 만들고 양시도의 의결을 거쳐 올 연말까지 대구 경북 통합특별법을 제정하고 통합 목표 시점을 2026년 7월로 제시하며 통합 일정을 공식화했습니다. 지사님, 의회가 그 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양단체장 간 통합의 의지를 확인한 지난달 중순 이후 통합 일정을 공식화한 지금까지 그 어디에서도 도민 그리고 민의를 대변하는 경북도의회는 없었습니다. 새롭게 진행되는 통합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경북도민의 뜻과 경북도의회의 의견이 배제된 채 통합 논의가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본 의원은 행정통합, 경제통합보다 먼저 이루어져야 할 것은 단연코 도민의 의견 통합이라 생각합니다. 아울러 260만 도민의 대기관인 의회의 의견 수렴을 위한 협의는 통합의 과정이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전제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통합을 추진해 나가는 데 있어 공감대 형성만큼 또 중요한 것이 바로 경북의 정체성과 도민들의 자존심을 굳건히 지켜나가는 일일 것입니다. 지사님께서도 늘 말씀하셨다시피 경북은 대구의 큰 집입니다. 통합 추진 과정에서 경북 고유의 색채를 잃지 않고 경북의 역사와 전통 또한 금맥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충분한 논의 과정을 마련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특히 경북도청 신도시 조성 문제는 경북 균형 발전의 상징이자 시금석입니다. 즉 발전에서 소외되는 지역이 없도록 하는 균형 발전 방안 마련이 통합 추진 과정의 최대 과제라 보여집니다. 통합으로 대구권 쏠림 현상 심화는 자명한 일이라 판단되는데 이에 대한 대처 방안이 도민들에게 반드시 설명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도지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첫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경북은 2019년부터 통합을 위해 긴 시간 동안 노력을 해왔지만 통합 논의를 잠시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대구 경합 통합 논의가 다시 시작하게 된 구체적인 경위와 지사님의 생각, 의지 등을 상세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대통령께서도 대구 경북 통합에 대한 큰 관심이 있으신 만큼 성공적인 통합으로 가려면 행정통합 실행 과정에서 도민과 의회의 논의를 통한 공감대 형성이 필수적입니다. 향후 어떻게 추진해 나가실 계획인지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경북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통합 추진이 필요합니다. 철저를 기해 경북의 대표성과 자존심을 잃지 않도록 대구와의 통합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한 도지사님의 명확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행정통합에 대해서는 의원님께서도 그동안 진행 과정을 쭉 설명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도지사 되고 한 2년 가까이 해보니까 우리나라가 이대로는 도저히 더 이상 발전되기 어렵다. 왜냐하면은 수도권으로 수도권으로 다 가서 지방은 그냥 소멸 직전에 가고 이런 현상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지방에도 어느 정도의 자치권 확보를 하고 덩치를 키워야 된다. 그래서 대구시장과 제가 의기투합해서 지난 7기 때 한 2년 동안 열심히 노력했는데 지방선거가 코앞에 와가지고 잠정 중단했다가 그 다음에 하자 이랬는데 대구시장으로 오신 분이 아까 방송을 봤습니다마는 이게 말이 되느냐 이래가지고 일시 중단되었었습니다. 중단되었는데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를 한 것 같고 또 언론이나 모든 데에서 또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본인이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대구 하나로서는 도저히 발전이 안 되고 계속 인구가 빠지고 원래 세계화 되는 건 도시화 되는 겁니다. 도시화 되면은 대구는 경북보다는 인구가 늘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부산, 대구가 인구가 많이 줄고 있습니다. 대구가 오히려 경북보다 더 빠른 속도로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거는 사람이 인구가 줄어들면 사람 살기 힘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많았고 중국에 다녀오시면서 저한테 연락 왔더라고요. 그래서 도지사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그 전달한 사람한테 나는 4년 내에 이야기했고 충분히 이야기했는데 또 뭐 내가 이야기할 거 뭐 있느냐. 본인이 말씀하시면 나는 이미 발표를 여러 번 했고 각오가 돼가 있으니까 함께 가면 된다. 이렇게 했는데 워낙 마이크가 크다 보니까 그것들 딸리 간다 이렇게 걱정들을 하는데 뭐 딸리 가고 안 가고 그래 할 게 없습니다. 특히 경북 북부 지역이 걱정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제가 원하는 거는 대구 경북 단순 통합이 아닙니다. 그걸 하려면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중앙의 권한을 가지고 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말이 자체지 의원님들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공단을 하나 만들었다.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중앙에서 공모하면 그중에 하나 차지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니, 특화단지 만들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중앙에서 하는데 우리는 찾아가가 사정해서 해온 겁니다. 그거. 왜 그런 짓을 계속 해야 되는 얘기야. 우리가 필요하면 특화단지 우리가 만들고 산업단지 우리가 만들어 쓰면 되지. 페놀 사태 때문에 구미 시민이 불안해가 구미의 물을 먹자. 91년도 페놀 사태가 났는데 30년 동안 그 해결 못했습니다. 왜? 우리 권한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한테 권한이 없습니다. 우리는 제가 도지사로 뽑혀가 있지만 권한을 가진 게 없습니다. 그저 중앙에서 하락하는 거 심부름하는 겁니다. 그래가 더 이상 발전이 안 된다. 그래서 중앙의 권한을 받아와서 우리가 스스로 자치를 이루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 그런데 덩치가 좀 커야지 중앙하고 또 우리는 수도권 대 비수도권 문제가 있는데 수도권과 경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구 경북만 합치는 게 아니고 부울경, 충청도, 호남 다 한 네 덩어리를 하자. 그래야지 수도권과 원심력이 작용하고 또 중앙대 지방이 권한을 배분하고 그래야 완전한 자치를 해야 됩니다. 글로컬 대학을 왜 자기들이 관리하느냐 얘기야. 그래서 대학이 천편일률적으로 되니까 대학이 순서가 생겨서 벚꽃 피는 순서대로 망한다 이 말입니다. 벚꽃 피는 순서대로 망하면은 지방이 소멸한 거예요. 연구를 안 하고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그래 제가 대학 권한을 달라 대통령도 이야기 교육부를 없애라. 그래 이야기하니까 글로컬 대학이라는 또 이름을 만들어가지고 또 공모를 합니다. 그 우리가 안동하고 도립대를 합치고 오죽하면 도립대를 없애겠습니까? 그래 안동 글로컬 대학으로 가자. 우리가 10개를 뽑는데 경북이 2개가 되었습니다. 이런 걸 왜 자기들이 뽑는데 우리가 들어가서 해야 되느냐 이게 말이에요. 우리 스스로 만들어서 하지. 그래 중앙의 권한을 가져오고 덩치를 키워서 중앙대 지방 대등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수도권과 비수도권 이게 또 대등하게 만드는, 그래야 우리가 여기서 태어난 사람들이 여기서 공부하고 여기서 취직하고 여기서 살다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여기 태어난 사람들이 사방으로 흩어져 살서 경비도 많이 들고 그래 살아야 되는 얘기야. 그래서 단순 통합 안 되고 중앙에서 권한을 가져오면 공무원 숫자가 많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북부 지역이 아니 도청에 왔는데 또 가느냐 이런 걱정들 하시는데 앞으로 늘어나는 거는 경북 북부 지역 균형 발전에서 일이 다 가져오고 현재 대구 또 있는 행정은 그대로 다 하고 대구 경북이 나누어서 있는 건 그대로 현 상태 유지하면서 추가되는 것에 대해서는 균형 발전이 문제가 되니까 북부 지역 도청이 있는 대로 혁신 신도시로 더 오는 게 좋은 거 아니냐. 그 신도시, 도청 신도시를 그러면 왔다가 이사 가고 이래 하면은 그 누가 통합을 찬성을 하겠습니까? 오히려 더 큰 도시로 만들고 북부 지역 발전 방안 만들어서 잘하겠다. 그런 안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 통합이 아니고 중앙 권력을 가져와서 덩치를 키우고 그다음에 우리가 스스로 발전시킬 수 있는, 아니 대구 시민들이 안동댐 물을 먹겠다 이 말입니다. 우리 권한이 아닙니다. 그거. 환경부 권한입니다. 환경부. 그다음에 산림 문제가 있습니다. 또 국도를 지나가야 되고 국토부, 행안부 다 관련돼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협의하다 보면 또 10년 갑니다. 왜 그 시설 하나 이게요? 아, 우리가 그냥 권한을 가지고 도의회나 의원들이 좋다 하면은 아이고 실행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앞에 있는 강물을 우리가 관리 안 합니까? 그래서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의원님들과 먼저 상의를 하고 했으면 더 좋지만 아직까지 설익은 단계 이제 팀도 만들어야 되고 안도 만들어야 되고 안을 짜가지고 의원님을 보고 드려야 됩니다. 의원님들 대뜸 통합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그거 안 되지 않습니까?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의원님께 보고가 좀 안 됐다 하는데 이미 통합하는구나 하는 걸 2년 전부터 3년 전부터 이미 우리는 이 재선 이상은 대충 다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충분한 설명할 기회를 드리고 추진하기 전에 대충 안을 만들면 의회에서 허락을 받고 해야 됩니다. 왜? 제일 중요한 건 도민 전체 다 물어봐야 되지만 도민들께서 다 묻기는 어려우니까 도민 대표가 도의회니까 의회에서 이 정도를 추진해라. 그렇게 하면 제가 추진할 겁니다. 의회에서 하지 마라. 이러면 못하는 겁니다. 그는. 그래서 좀 더 안을 만들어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 그래서 제가 사정하는 얘기입니다. 청사 이치나 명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말자. 그 감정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통합 안 하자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현 이치를 고수하고 플러스 되는 거는 균형 발전 차원에서 북부 지역 더 가지고 오고 시도 명칭을 꼭 써야 되느냐. 그것 저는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도 명칭을 시락하든 도락하든 명칭을 쓰면은 또 중앙집권제 그대로 가는 거예요. 미국처럼 주락하면 안 되고 우리는 과거 또 부라고 또 했습니다. 그런 명칭도 들어와야지 자치권이 확보된 것처럼 보입니다. 또 미국에 보니까 50개 주가 있는데 제일 큰 도시에 있는 주도가 큰 도시에 있는 건 한 반도 안 됩니다. 작은 도시에 있습니다. 우리가 캘리포니아 잘 알잖아요. 캘리포니아 제일 큰 도시가 우리가 아는 LA입니다. LA에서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도시에 있습니다. 다른 도시에. 그 우리 도시 이름이 예? 새크라멘토 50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그게. 그 미시간주는 11만 명의 랜싱, 디트로이트가 제일 큰데 랜싱에 있고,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여기도 주도가 인구 밴쿠버 제일 큰데 우리 알잖아요. 밴쿠버 그거 안 있고 인구 9만짜리 있습니다. 이건 전 세계가 이렇게 어디에 행정을 발전시킬 거냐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프랑스도 20년에 500만 단위로 다 묶었습니다. 6,500만인데 22개 우리 말하면 시도인데 그거를 13개로 묶었습니다. 500만 단위로. 왜? 500만 단위로 묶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 2개, 3개 도가 합친 데도 있고 1개 도가 그대로 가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선진국들도 이렇게 효율적인 걸 하고 있으니까 저들도 좀 더 발전된 우리 스스로 힘을 키워서 우리가 자치를 완전히 이루면은 더 빨리 발전할 수 있습니다. 내용도 잘 모르는 사람이 나락 심어라, 보리 심어라, 밀 심어라 할 거 뭐 있습니까? 우리가 판단해가 나락 심으면 더 잘 되면 나락 심고 밀 심으면 밀, 더 잘 밀 심어야지. 왜 중앙에 있는 사람이 여는 소나무 심어라, 저는 벚나무 심어라 이런 이야기 합니까? 우리가 알아서 해야지. 아니, 강물이 흐리면은 여기 있는 사람이 더 답답하지 중앙에 있는 사람 답답합니까? 우리는 중앙에 있는 사람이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주에 힘남도 났을 때 대종천은 지방하천입니다. 우리 도에서 관리해야 될 하천인데 3,000평이 넘으면은 10,000제곱미터가 넘으면은 중앙에서 허가가 나야 됩니다. 그 하천의 그 준설하는 거 말입니다. 준설. 아니, 그 10,000제곱미터 눈으로 보면 뻔히 보이는 게 요 작은 지역도 저들이 허가해 줍니다. 그래, 세 번이나 빠꾸 됐어요. 아, 그래가 그때 물 난리가 나가 난리가 났는데도 그 소송도 못하고 권한이 저들한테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그런 걸 해야 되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차제의 대구 경북이 서로 양보해서 서로 양보해야 됩니다. 서로 양보해서 잘 되는 방향으로 첫째로 중앙 권한을 얼마나 많이 이양받느냐, 또 재정은 어떻게 받느냐. 지금 세제가 잘못됐기 때문에 현 세제들 하면 지방세가 얼마 안 됩니다. 7대 3이기 때문에 세제를 개혁하든지 안 그러면 중앙에서 돈을 걷어서 우리한테 현재보다 더 많이 주든지 그런 안을 만들어서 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명칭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경북이 큰 집인데 경북을 빼고 한다는 거는 누가 용서를 하겠습니까, 그걸. 누가. 그래서 저는 대구 경북은 같이 이름이 들어가도 괜찮고 이런 문제나 사무실 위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하게 논의를 해서 북부 지역이 절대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은 더 자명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원님들과 소탈하게 터놓고 저는 대화를 하고 싶습니다. 의원님들이 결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예. 이선희 의원님 다른 답변은 담당 국장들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말씀드릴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